작년부터 부쩍 잦아진 중국과 우리의 문화적 트러블. 물론 이 중에는 국내 언론이 극히 소수의 목소리를 증폭해 보도하는 것들도 다수 있습니다. 하지만 김치 사건에서부터 케이팝 아티스트에 대한 일련의 공격까지 최근에 일어나는 일들은 상당수가 중국의 관영 언론이 부추긴 것들입니다. 중국의 국가적 특성을 고려했을 때 이런 언론들을 통한다는 것은 그 목소리가 소수이든 아니든 관계없이 지도부의 의중 또는 분위기를 반영한다고 봐야 합니다. 그 대표적인 사건이 바로 작년에 있었던 방탄소년단에 대한 공격. 중국 지도부의 비뚤어진 욕망과 중국 대중들의 비현실적인 인식. 저는 이 사건이 이러한 것들을 세계에 적나라하게 보여준 참 바보 같은 국수주의적 행보였다고 평가합니다. 오늘은 이러한 일련의 사건들을 사후적으로 평가한 포린폴리시 기사를 가져와 봤습니다. 그 제목은 중국, 케이팝 팬들과의 싸움에서 물러난다. 참고로 포린폴리시는 포린 어페어스와 함께 미국의 외교 전문지 양대 산맥으로 불리는 곳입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포린폴리시가 진보적 관점, 그리고 포린 어페어스는 보수적 관점을 대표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 채널에서는 한국 관련 기사가 나오면 두 매체 모두 소개드리지만 오늘은 진보적 관점을 보여주는 포린폴리시 기사라는 점, 이 점은 감안하시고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중국은 아미의 상대가 되지 않는다는 것이 증명됐다. 이는 예전에 있었던 케이팝 슈퍼스타 방탄소년단과 있었던 일련의 사건이 증명한다. 미국인과 한국인의 공동 희생을 그들이 기렸을 때 중국 소셜미디어는 분노로 가득 찼었다. 중국의 국영 타블로이드인 글로벌 타임즈는 역사를 부정하는 일방적인 태도라며 그룹을 대놓고 공격했다. 중국에 진출한 한국 기업들은 방탄소년단 관련 제품들을 온라인에서 재빠르게 내리기도 했다. 이는 과거 NBA와 한국 대기업 롯데마트에 거대한 손실을 입혔던 민족주의적 열풍을 예상했기 때문이다. 그러나 이 K-팝 제왕에 대한 중국 언론의 공세는 단 이틀도 버티지 못했다. 글로벌 타임즈는 방탄소년단을 비판했던 일부 기사를 조용히 삭제했다. 그리고 중국 소셜미디어의 이 그룹에 대한 부정적인 언급들도 빠르게 사라져갔다. 일부 중국인들의 보이콧 요구가 지속적으로 있었지만 세계적인 팬클럽 아미의 지원을 받는 방탄소년단에게는 거의 영향을 미치지 않았다. 오히려 이 일련의 사태를 촉발한 밴플리트상을 받은 직후 방탄소년단은 빌보드 핫100 차트에서 1, 2위를 동시에 차지하게 된다. 이는 비틀즈, 비지스와 같은 전설적인 가수들이 포함된 단 5번의 사례로 기록된다. 이런 에피소드는 중국이 소프트파워에 대해 무지하다는 것을 증명하는 좋은 예다. 최근 그들이 고조시키는 불쾌한 민족주의로의 전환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지 못했다. 오히려 그들의 이러한 움직임은 전 세계적으로 중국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을 역사상 최고치로 끌어올려버렸다. 퓨 리서치가 14개국을 대상으로 실시한 조사에 따르면 중국에 대한 평균적인 부정적 의견은 2002년 36.5%에서 2020년 74%로 치솟았다. 이는 이웃 국가인 한국과 극명한 대조를 이룬다. 2019년 설문조사에 따르면 조사 대상 15개 국가에서 한국의 평균 호감도는 76.7%였다.
특히 러시아, 인도, 브라질, 태국 등 여러 국가에서 90% 이상의 호감도를 기록했다. 다시 말해 한국은 중국이 인기가 없는 만큼 정반대의 포지션으로 인기가 있는 나라다. 한국의 대중문화는 이 국가를 바라보는 세계의 사람들에게 긍정적 이미지를 주는 데 중대한 역할을 했다. 같은 설문조사에 참여한 다수의 응답자들은 한국하면 가장 먼저 떠오른 것으로 K-팝을 꼽았고 그 뒤로 한식, 문화를 꼽았다. 중국 정부가 현명하다면 문화 강대국 한국을 공격하는 어리석은 짓은 그만두고 한국이 펼치는 소프트파워 전략에서 한 페이지를 얻어가는 것이 현명할 것이다. 여기서 하나 짚을 필요가 있는 부분은 우리의 호감도는 중국과 일본, 특히 일본을 제외하면 더욱 높게 올라간다는 점입니다. 해외 문화홍보원에서 매년 실시하는 국가 이미지 조사, 여기에 나타난 우리에 대한 비호감도, 조사 대상 15개 국가 중 11개 국가에서 채 5%가 되지 않았습니다. 중국은 한국에 대한 비호감도가 두 번째로 높지만 그들도 10%는 되지 않았습니다. 다만 일본은 42%가 넘어가는 압도적인 수치. 한편 현재 공공연하게 확산되고 있는 한국 정부가 K-팝을 만들었다는 주장, 이는 확실히 과장된 것이다. 이는 한국 대중문화를 음산한 공공작품 프로젝트로 그려내 그 예술성과 창의성을 깎아내리기 위한 전개에 불과하다. 근본적으로 한국의 대중문화는 한국의 예술가들이 세계가 주목할 만한 문화상품을 만들었기 때문에 반향을 불러일으킨 것이다. 단지 한국 정부는 대중문화를 통해 소프트파워를 얻고자 하는 국가전략하에 간접적인 역할을 한 것이다. 이것의 구체적인 방향성은 아티스트들을 지원하기 위한 정책을 만들고 이를 시행한 것이었다. 노벨평화상 수상자인 한국의 김대중 전 대통령. 그는 현재 한국이 시행하고 있는 소프트파워 전략의 최초 설계자로 평가할 수 있다. 한국이 1997년 군부 독재에서 탈바꿈한 이후 대중문화가 사회적으로 폭발하는 과정에 있던 적절한 시기에 그는 취임했다. 많은 전문가들이 현대 K-팝의 원천으로 꼽는 서태지와 아이들은 1992년에 데뷔했다. 한국의 영화 역사에서 기념비적인 서편제가 나온 것은 그 이듬해인 1993년. 서편제는 한국의 전통 판소리에 관한 영화로 거의 300만의 관객을 끌어들였으며 그때까지 가장 성공한 국내 영화가 됐었다. 1991년에 대히트를 거둔 사랑이 뭐길래는 비현실적으로 느껴지는 64.9%의 전국 시청률을 기록한다. 이는 한국 드라마 역사에서 세 번째로 높은 시청률이다. 이 드라마는 1997년 중국의 CCTV가 방송하면서 중국에서 인기를 얻은 최초의 한국 드라마로 이름을 올리기도 했다. 이런 한국 대중문화의 빅뱅 시기에 취임한 김대중 대통령은 그가 K-팝을 만든 것이 아니라 오늘날까지 이어지고 있는 대중문화의 발전에 대한 기본적인 국가적 입장을 정립한 공로가 있는 것이다. 그의 한국 대중문화에 대한 기본적인 인식은 한국의 문화가 세계 무대에서 돋보일 수 있다는 것이었고 실제로 그러한 자신감을 여러 번 피력했었다. 한국은 지난 2000년 동안 인접 강대국인 중국의 문화적 영향을 받았다. 그러나 몽골이나 청제국의 만주와 달리 결코 그들과 동화되지 않았다. 이는 한국이 그 시대의 국제적 문화를 받아들이되 자신만의 고유한 버전을 만들어 냈기 때문이다. 김 전 대통령은 문화가 교류를 통해 성장한다고 믿었다. 문화를 국제적 노출로부터 보호하려는 시도는 당연히 침체로 이어질 것이다. 한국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정부가 문화를 지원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다.
하지만 그 경계를 넘어선 안 된다는 점을 소프트파워에 대한 장기 전략을 세웠던 당시의 한국은 정확히 인식했다. 퇴임 후 2007년 인터뷰에서 김 전 대통령은 다음과 같이 말했다. 개입은 예술을 죽입니다. 창의성은 자유롭게 흘러야 합니다. 다만 예술가들은 경제적으로 취약하기 때문에 정부가 그들을 재정적으로 지원해야 합니다. 돈으로 그들을 도와주되 개입하지 마십시오. 이 지지하되 개입하지 않는다라는 말은 한국에서 오늘날까지 이어지는 문화정책의 교리처럼 여겨진다. 이 원칙에 따라 한국 정부는 창작과 교류의 자유증진, 작가의 지적재산권 보호를 위한 법적 인프라 구축, 미술 내용과 무관하게 시행하는 금전적 지원에 집중했다. 한국은 영화 분야의 사전검열 제도도 폐지했다. 그리고 일본 대중문화 상품 수입에 대한 금지도 해제해 일본의 영화, TV쇼, 만화책, 음악들이 해협을 자유롭게 여행할 수 있게 되었다. 당시만 해도 우월하다고 평가됐던 일본의 대중문화 상품들. 당시 한국 사회에서는 이런 일본의 문화 상품들이 한국 시장을 무너뜨릴 것이라고 우려하는 사람들이 많았다. 하지만 그 결과는 오히려 정반대였다. 한국 드라마와 K-팝이 일본 시장에서 번성하기 시작한 것이다. 다만 이러한 정책은 일관되지 못했다. 한국의 후계 행정부는 문화를 통제하려는 유혹에 굴복했다. 이 때문에 한국이 시행하는 문화정책의 기본 원리인 소위 팔길이 원칙이 고수되지 않았던 시기가 있었다. 이를 증명하는 단적인 예가 바로 문화계 블랙리스트 사건이다. 이 리스트에는 거의 1만 명에 달하는 이름이 포함되었다. 그러나 다행히도 대중문화와 예술을 정복하려는 그러한 시도들은 좌절되었다. 블랙리스트가 공개되었을 때 한국인들은 분노했다. 팔길이 원칙이 회복되면서 한국의 대중문화는 2020년에 또 다른 분기점의 해를 맞이했다. 방탄소년단의 성공에 더해 봉준호의 영화 기생충이 아카데미를 수상하는 세계 대중문화 분야에서 역사적인 사건이 일어난 것. 봉준호는 블랙리스트에 올랐던 최초의 감독 중 한 명이었다. 확실히 중국은 환상적인 대중문화 상품을 만드는 능력이 부족하지 않다. 실제로 홍콩의 왕가위와 오우삼 같은 감독들을 보면 알 수 있듯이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세계적 걸작을 배출했던 아시아의 영화 수도는 홍콩이었다. 하지만 그들에게 없는 것은 한국이 보여준 것과 같은 개입 없이 예술을 지원하는 리더십이다. 여기에 더해 더 참혹한 것은 그 원칙에서 벗어나는 리더십이 탄생했을 때 이를 징계할 시민사회가 중국엔 없다는 것이다. 한국이 증명하고 있음에도 중국은 그들의 욕망을 실현시키기 위해 한국과 반대의 방향을 가고 있다. 중국의 대중문화에 대한 통제는 지난 8년 동안 시진핑 통치 아래서 더욱 엄격해졌다. 더 큰 소프트파워를 간절히 원하고 있는 중국 지도자들은 중국은 민주주의가 아니기 때문에 한류와 같은 것이 없다 라는 김 전 대통령의 간단명료한 진단을 새겨듣는 것이 좋을 것이다. 잘못된 길을 갈 때 우리에겐 이를 징벌하는 시민사회가 있다는 말은 고개를 끄덕이게 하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는 어찌 보면 전체주의와 공동체 지향주의, 이 둘의 미묘하지만 완전히 다른 지향점이 가져오는 가장 중요한 차이가 아닐까 싶습니다.